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기원하는 건강지킴이 플럭입니다. 건강 프로그램에 자주 나오는 비트. 많은 분들이 몸에 좋다는 건 알지만 정확히 어떻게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비트가 왜 이렇게 좋은지 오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는 무나 순무와 비슷하게 생긴 뿌리 채소이며 눈으로 보듯이 강렬한 붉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본래 유럽 남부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이지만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건강식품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가 왜 우리 시니어 건강에 특별할까요? 그 비밀은 비트의 붉은색에 숨어있는 두 가지 핵심 성분 때문입니다. 바로 질산염과 베타인입니다. 우리가 비트를 먹으면 그 안에 풍부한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산화질소라는 물질로 변합니다. 이 산화질소는 우리 몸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산화질소가 하는 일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놀랍습니다. 바로 혈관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의 혈관은 탄력을 잃고 좁아지기 마련인데 산화질소는 좁아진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넓혀서 혈액이 막힘없이 시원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흐르는 압력 자체가 낮아지겠죠. 이것이 바로 비트가 고혈압 환자에게 천연의 혈압약 역할을 한다고 불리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이번에는 붉은색 보약, 베타인의 역할입니다. 비트의 강렬한 붉은색을 내는 색소 성분을 베타시아닌이라고 부릅니다. 이 베타시아닌 계열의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베타인이라는 성분은 특히 간 건강과 만성 염증 관리에 기여합니다. 이 베타인은 우리 몸속의 나쁜 염증 물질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여 전신에 걸쳐 발생할 수 있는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혈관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 뇌출혈이나 심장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간접적으로 기여하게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왜 비트가 시니어분들에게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천연 혈압 관리사입니다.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효능은 역시 혈압 강하 효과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비트 속 질산염이 변환된 산화질소는 혈관벽에 작용하여 굳어있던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킵니다.
마치 딱딱해진 고무 호스가 다시 부드러워지는 것처럼 혈관의 탄력이 회복되어 혈액이 흐르는 저항이 줄어듭니다. 다수의 임상 연구에서 비트 주스를 마신 그룹이 위약을 섭취한 그룹에 비해 수축기 혈압, 즉 최고 혈압이 뚜렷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 효과는 비트 섭취 후 수시간 내에 나타나기 시작하며 하루 종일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혈압이 낮아진다는 것은 곧 혈액이 뇌와 심장으로 가는 길이 깨끗하고 원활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혈압은 뇌출혈을 포함한 뇌졸중의 가장 큰 위험 인자입니다. 비트가 혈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힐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지구력 향상과 운동 효율 극대화로 활기찬 노년을 위한 에너지입니다. 비트의 효능은 단순히 혈압을 낮추는 것을 넘어 우리 시니어분들의 일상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데도 탁월합니다. 산화질소 덕분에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은 더 많은 산소를 우리 몸 구석구석, 특히 운동 중인 근육으로 효율적으로 운반할 수 있게 됩니다. 운동에 필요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 근육이 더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지구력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또한 운동 후 근육에 쌓이는 피로 물질인 젖산의 축적을 줄여주어 피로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활력이란 헬스클럽에서의 격렬한 운동만이 아닙니다. 하루 30분 걷기, 계단 오르기, 텃밭 가꾸기 등 모든 일상 활동이 운동입니다. 비트를 꾸준히 섭취하면 평소 숨이 덜 차고 무거운 것을 들거나 오래 서 있어도 덜 지치게 됩니다. 이는 곧 일상생활의 질을 높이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오늘부터 비트를 식단에 추가하시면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의 발걸음이 더 가볍고 힘이 넘치게 되실 겁니다. 세 번째, 간 건강과 전신 염증 관리 베타인의 항산화 방패입니다. 비트의 붉은색을 가진 성분 베타인은 우리 몸의 항산화 방패 역할을 하며 특히 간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자 해독 기관입니다. 베타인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지방이 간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간에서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콜레스테롤 배출에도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만성염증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몸을 서서히 갉아먹는 무서운 적입니다. 비트의 베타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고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만성염증은 관절염 같은 퇴행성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높이는데 비트의 꾸준한 섭취는 이러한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트는 혈관 청소뿐만 아니라 간을 건강하게 만들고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어 오랫동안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만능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풍부한 식이섬유로 장 건강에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장의 연동 운동이 느려져 변비로 고생하시는 시니어분들이 많습니다. 비트에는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의 움직임을 촉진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돕고 변비를 해소해줍니다. 특히 변비로 인해 화장실에서 과도하게 힘을 주는 행위는 혈압을 순간적으로 크게 상승시켜 뇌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비트 섭취로 변비를 해결하는 것은 간접적으로 뇌출혈을 예방하는 중요한 생활 습관으로도 연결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철분과 엽산으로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비트는 붉은색 채소답게 조혈 작용에 필수적인 영양소들을 품고 있습니다. 비트에는 철분과 엽산, 즉 비타민 B9이 비교적 풍부합니다. 특히 엽산은 건강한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빈혈을 예방하여 늘 피로하고 무기력했던 몸에 활력을 되찾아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번에는 똑똑하고 안전하게 섭취하는 꿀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몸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비트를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섭취하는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꿀팁 하나, 가급적 익혀서 드세요. 비트에는 옥살산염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옥살산염은 과다 섭취 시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이 옥살산염은 열에 약합니다. 그러므로 비트를 끓는 물에 살짝 데치거나 찌거나 오븐에 구워서 드시면 옥살산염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 훨씬 안전합니다. 샐러드 등으로 생으로 드실 때는 양을 소량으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안전을 위해 반드시 익혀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꿀팁 두 번째, 주스와 샐러드, 반찬 등 다양하게 즐기세요. 비트를 당근, 사과, 오렌지 등과 함께 갈아 주스로 마시면 흡수율이 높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이나 운동 직전에 드시면 혈압 강하 및 지구력 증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당뇨 환자분들은 비트에도 당분이 있으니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의료진과 상의 후 적당량을 정하세요. 데친 비트를 나물로 무치거나 얇게 채 썰어 샐러드에 넣거나 피클, 장아찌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꿀팁 셋, 혈압약 복용자와 신장질환 환자의 주의 사항. 이 부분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중요하게 들어주셔야 할 내용입니다. 비트는 혈압 강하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이미 혈압약을 드시고 있는 분이 갑자기 비트 주스를 다량 섭취하면 일시적으로 혈압이 너무 낮아지는 현상, 즉 저혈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을 끊으시면 절대 안 되며 처음에는 아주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변화, 즉 혈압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면서 점차 양을 늘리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반드시 주치의에게 비트 섭취 사실을 알리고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또한 비트의 풍부한 칼륨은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비트 섭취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꿀팁 넷, 붉은색 소변에 놀라지 마세요. 비트를 드신 후 소변이나 대변의 색깔이 붉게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베투리아라고 부르는데 이는 비트의 붉은 색소인 베타시아닌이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 몸에 해로운 것이 아니며 피가 섞인 것이 아니니 놀라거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비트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번에는 다양한 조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트를 쪄먹는 것입니다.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찌는 거예요. 찌면 영양소 손실이 적고 맛도 좋습니다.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껍질째 찝니다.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거든요. 다 익으면 꺼내서 식힌 후 껍질을 벗깁니다. 손으로 문지르면 껍질이 쉽게 벗겨져요. 두 번째는 비트를 삶는 것입니다.
찌는 게 번거로우시면 삶아도 됩니다. 센 불로 끓인 후 중불로 줄여서 30분에서 40분 정도 삶습니다. 포크로 찔러서 부드러우면 건져내서 식힌 후 껍질을 벗깁니다. 다만 삶으면 물에 영양소가 일부 빠져나가니까 찌는 게 더 좋아요. 만약 삶았다면 그 물도 버리지 말고 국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비트 주스 만들기입니다. 비트를 가장 쉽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은 주스예요. 찐 비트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물과 함께 믹서기에 넣어 갈아주세요. 그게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맛이 좀 밋밋하시면 꿀이나 레몬즙을 약간 넣으셔도 좋아요. 네 번째는 ABC 주스입니다. 건강 프로그램에서 자주 나오는 ABC 주스 들어보셨죠? 애플, 비트, 캐럿의 첫 글자를 따서 ABC 주스라고 합니다. 사과와 당근은 깨끗이 씻어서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사과는 씨와 심을 제거하세요. 찐 비트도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물을 붓습니다. 곱게 갈아주면 끝입니다. 이 ABC 주스는 정말 건강에 좋아요. 사과의 식이섬유와 비타민, 당근의 베타카로틴, 비트의 질산염과 베타인이 어우러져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간해독에 탁월해요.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 비트 주스입니다. 항산화 효과를 더 높이고 싶으시면 블루베리를 넣어보세요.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블루베리와 비트의 항산화 물질이 만나서 더욱 강력한 효과를 냅니다. 바나나가 단맛을 더해서 드시기도 편해요. 여섯 번째는 비트 샐러드입니다. 주스만 마시기 지루하시면 샐러드로 드셔보세요. 찐 비트를 한 입 크기로 자릅니다. 양상추, 루콜라 같은 샐러드 채소를 준비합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약간 추가합니다. 염소 치즈나 페타 치즈를 올립니다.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로 드레싱을 만듭니다. 비트의 달콤함과 치즈의 고소함이 잘 어울려요. 일곱 번째는 비트 피클입니다. 비트를 오래 보관하면서 먹고 싶으시면 피클로 만들어 보세요. 찐 비트를 얇게 썹니다.
유리병에 비트를 담습니다. 물 한 컵, 식초 한 컵, 설탕 2큰술, 소금 한 작은 술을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뜨거운 물을 비트 위에 붓습니다. 식힌 후 뚜껑을 닫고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하루 정도 지나면 드실 수 있어요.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돋워줍니다. 반찬으로 드시면 좋아요. 여덟 번째는 비트 물김치입니다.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비트 물김치도 만들 수 있어요. 찐 비트를 얇게 썹니다. 오이, 무, 양파도 채 썹니다. 물에 소금, 설탕, 다진 마늘, 생강을 넣고 김치 국물을 만듭니다. 채소들을 넣고 하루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냉장 보관합니다. 시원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이에요. 아홉 번째는 비트 수프입니다. 추운 날씨에는 따뜻한 비트 수프도 좋아요. 찐 비트를 믹서기에 갈아서 퓨레로 만듭니다. 냄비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다진 양파를 볶습니다. 비트 퓨레와 육수를 넣고 끓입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합니다. 생크림을 약간 넣으면 더 부드러워요. 따뜻하게 드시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드디어 마지막 꿀팁입니다. 마트에서 비트를 고르실 때 이렇게 하세요. 단단하고 무거운 것을 고르세요. 흐물흐물하거나 가벼운 것은 오래되어서 수분이 빠진 거예요. 표면이 매끈하고 상처가 없는 것이 좋아요. 긁힌 자국이나 썩은 부분이 있으면 피하세요. 잎이 싱싱한 것이 좋아요. 잎이 시들었으면 오래된 거예요. 참고로 비트잎도 먹을 수 있어요. 시금치처럼 데쳐서 드시면 영양가가 높습니다. 크기는 중간 정도가 좋아요. 너무 크면 질기고 맛이 떨어져요. 비트를 보관하는 방법은 생비트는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세요. 2주에서 3주 정도 보관할 수 있어요. 찐 비트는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게 잘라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3일에서 5일 안에 드시는 게 좋아요. 장기 보관하고 싶으시면 찐 비트를 소분해서 냉동 보관하세요. 냉동실에 넣으면 3개월 정도 보관할 수 있어요. 필요할 때 꺼내서 해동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비트 주스는 당일에 드세요. 집에서 만든 비트 주스는 영양소가 빠르게 산화되니까 만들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부득이하게 보관해야 한다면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고 12시간 안에 드세요. 비트 농축액도 좋아요. 매번 비트를 찌고 주스를 만들기 번거로우시면 시중에 나와 있는 비트 농축액을 구매하셔도 좋아요. 믿을 만한 브랜드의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세요. 하루에 60ml 정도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비트 가루도 활용해 보세요. 비트 분말도 편리해요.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거나 스무디에 넣거나 요리할 때 색을 내는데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늘 우리는 땅속의 붉은 보석, 비트가 우리 시니어 건강에 얼마나 놀라운 효능을 가져다 주는지 확인했습니다. 비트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혈관을 넓혀 혈압을 낮추고 뇌졸중을 예방하는 천연 치료제이며 활력을 높여 삶의 질을 개선하는 에너지 부스터이고 간 건강을 지키고 염증을 해소하는 항산화 방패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밥상 위에 이 붉은색 보석, 비트를 꾸준히 올려주십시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 생활을 오래도록 지켜줄 것입니다. 비트 섭취 시 오늘 알려드린 안전 수칙들을 꼭 기억해 주시고 튼튼한 혈관과 함께 건강한 매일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니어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